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어, 사월 십일 월요일 장이 열렸고요. 오늘 양시장 빨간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피 일 퍼센트, 코스닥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는데, 어, 많은 종목들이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어, 일부, 어, 시총 상위 종목들이 올라가기 때문에 지수가 올라가는 것처럼 예, 보입니다. 자, 여기 코스닥 상승 하락 종목을 보시더라도 하락 종목이 월등하게 많고요. 코스피도 상승 하락 종목 보더라도 하락하는 종목이 월등하게 많습니다. 저도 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다 파란색인데, 어, 시장이 빨간색이길래 뭐지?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음, 오늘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의 종목들도, 어, 파란색이지 않을까. 뭐 지금 보시면 이제 코스피 시총 상위 종목들, 이런 종목들하고 코스닥 쪽, 어, 상위 종목들만 빨간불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강하게 움직이는, 어, 달리는 종목들, 뭐 화학주라든지 반도체 관련주들, 어, 뭐 이차전지 이런 것들이 조금 상승하면서, 어, 그런 종목들 위주로 조금 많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코스피, 어, 상위 종목들 보면은 거의 시총 상위 종목들이 빨간색을 보여주고 있고, 어, 코스피 이제 시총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파란색 종목들이 많이 보이는데, 자, 오늘 보면 엘지화학하고 뭐 포스코, 그리고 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아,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제가 지난주에 팔았는데 오늘도 이렇게 급등이 나오네요. 참 팔고 나면 항상 급등이 나오고 가지고 있으면은 주가가 안 올라가는 참 아이러니한, 어, 그런 상황이 자꾸 반복이 되네요. 자, 오늘 뭐 반도체 관련주들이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어, 시장에서는 빨간색, 어, 불을 보이고 있지만, 어, 전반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많이 하락을 하고 있다. 뭐 이런, 어, 씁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아모레 퍼시픽이라고 하는 화장품 관련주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뭐 아모레 퍼시픽은 기존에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굉장히 직격탄을 맞은, 어, 종목이죠. 또 관련으로는 이제 중국 관련 종목인데요. 이제 중국 쪽의 화장품 쪽의 수출이 늘어나면서 과거에 굉장히 주가가, 어, 큰 폭의 상승을 했던 종목인데, 어, 정말 역사적 신고가, 신저가를 쓰고 있는 종목이죠. 아모레퍼시픽, 아모레 G, 뭐 코스메틱 관련 종목들, 화장품 관련 종목들, 대표 종목들이 다 하락을 하고 있는데, 뭐 한국콜마도 그렇고, 자, 그 중에서 이제 아모레 퍼시픽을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아모레 퍼시픽은 국내 대형사 중에서도 이제 탄탄한 기업이죠.
어, 돈을 잘 벌고 있는 기업이라서, 자, 재무추이 살펴보시면은 연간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발생을 시키고 있는 종목이긴 합니다. 어, 다만 이제 이천이십 년 이제 코로나 팬데믹으로 통해서 주가가 정말, 어, 나락으로 떨어졌고 영업이익도 나락으로 떨어졌죠. 전년 대비해서 마이너스 육십육 퍼센트 정도 하락할 정도로, 어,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을 했는데, 결국에 이제 이게 이제 회사의 자체 문제이기보다는 어, 대내적인 이슈로 인해서 그런 것이죠. 아무래도 사람들이 마스크를 많이 쓰고 다니고, 그리고 이제 색조 화장 이런 것들을 어, 과거에 비해서 많이 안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의 영향을 가장 직격탄으로 맞았는데, 어, 아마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음, 어느 정도 회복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사내 유보율하고 부채 비율을 보더라도 현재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자금이라든지 어, 현금 유동성에 문제가 별로 없어 보이니까요. 이렇게 이제 우량한 종목들이 바닥 구간에서 바닥을 기고 있을 때 조금 중장기적인 투자를 하셔도 어, 좋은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모레퍼시픽은 저도, 어, 과거에 매수를 해서 한번 탈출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어, 최저가 팔만 육천팔백 원을 터치하면서 주가가 단기적으로는 반등이 좀 상당 부분 많이 나왔습니다. 자, 신저가 바닥에서부터 어, 반등폭이 상당히 많이 나왔네요. 칠십이 퍼센트 정도, 어, 반등을 한 것을 보이니까, 어, 반등폭이 엄청 많이 나왔죠. 어, 단기적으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매수한 사람들이라면, 어, 수익을 충분히 보고 나왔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이후에, 어, 고점 찍고 나서 주가가 조금 더, 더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측하는 사람들이, 어, 보시면 이제 올해 초죠. 이월달, 일월달 요때 매수한 사람들은 또 주가가 밑으로 내려오면서, 어, 지금 다 물려가지고 손실을 보고 있을 텐데, 지금 보시면 이제 요 고점, 여기서부터 내려오는 요 중간이, 어, 물린 사람들이 조금, 어, 최근에 많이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보시면은, 어, 지금 이 이평선을 보시면 되는데, 이평선을 보시더라도 여긴 육십일선 위로 매물대가 쌓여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그 아모레퍼시픽에 물려있는 매물대가 보시면 요 십사만 원 부근, 그리고 십삼만 삼천 원, 지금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 요 부분에서, 어, 거래가 상당히 많이 이루어지면서 매물대가 물려있는 것으로 보여지네요. 자, 일단 아모레퍼시픽이 주가가, 어, 조금 더 탄력적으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어, 지금 현재 주가의 흐름이 바닥을 찍고 나서부터 이제 이렇게 기술적인 반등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 반등폭의 이후는 조정 구간이 좀 나왔죠. 자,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단기적인 반등이 한번 나왔고요. 여기서 이제 매물대를 쌓았어요. 그리고 주가가 밑으로 내려가면서 조정 구간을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어, 조정을 주는 그런 구간을 만들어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일단 저점으로 보여지는 자리는 직전에 최저점 자리였던 뭐 구만 원 초반, 네, 이 자리가 내려오면은 어, 저점이라고 판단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마 근데 이 바닥 구간이라고 보여지는 자리가 저는 이제 과연 또 다시 한번 찾아올까라는 생각을 하긴 해요. 자, 일단은 여기 바닥이라고 보여지는 근거는 과거에 어, 주가가 크게 상승하기 이전에 자, 여기 구간에서 매물대들을 많이 쌓아놨던 그런 흔적들이 보이고요. 어, 결국에 이제 주가가 흘러가면서 바닥 구간을 찍었던 여기 직전 저점을 한번 터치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결국에 이제 이 바닥 구간까지 주가가 내려온다면 어, 정말 저가에 다시 한번 아모레퍼시픽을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어, 구간이 올 수도 있겠지만은 어, 당장 요 자리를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는 아무도 모르죠. 어, 결국에는 이제 아모레퍼시픽을 관심 종목에 두시면서 주가의 흐름을 살펴볼 수밖에 없는데, 지금 현재 차트상에서 보여지는 가장, 가장 명백한 저항 라인은 이제 십오만 원짜리예요. 자, 십오만 원짜리에 보시면 여기 구간, 과거에 요 자리에서 굉장히 강력한 어, 지지 라인을 만들면서 저항대를 만들었죠. 그리고 여기 이천이십이 년에 주가가 하락하기 전에 어, 수차례 지지라인을 만들었던 부분, 결국 이제 지지가 무너지면은 저항이 된다는 부분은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 자리에 주가가 깨고 내려갔더니 이제 이후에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갈 때는 이 구간에서 저항을 맞는 부분은 당연한 거죠. 그래서 이 바닥 구간에서 매수하신 부분들 있잖아요. 뭐 십만 원 초반이라든지 구만 원, 뭐 요렇게 매수한 사람들은 당연히 십오만 원짜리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인 거죠. 그래서 지금 아모레퍼시픽을 내가 아직도 보유하고 있다, 들고 있다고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위에서 물리신 분들 말고, 어, 여기 이제 최근에 매수하셨거나 아니면 작년 말에 이 저점에서 매수하셔가지고 수익이 어, 났다가 조금씩 줄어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요 십오만 원짜리에 터치를 하는 경우 어, 매도 관점을 가져보시는 게 맞아요. 일단 매도를 하고 나서 어, 주가가 여기를 뚫고 올라가던 뚫지 못하고 다시 한번 떨어지던 간에 어, 일단 다시 한번 십오만 원을 터치해주면 어, 저라면 무조건 던지고 다시 한번 주가의 하락을 기다려 보도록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아모레퍼시픽 지금 그러면 신규로 들어가기에는 적합한 것이냐? 어, 저는 지금 자리가 신규로 들어가기에는 약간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여기 칠월 이십팔일 날에 십 퍼센트짜리 음봉이 나왔잖아요. 자, 음봉 때려봤을 때 이 자리, 그러니까 결국에 이제 사람의 심리를 따라서 어, 해당 종목의 타점을 살펴보는 원리인데요.
자, 보시면 요 자리에서 이제 십 퍼센트짜리 음봉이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 음봉을 떨어지면서 주가를 지지받았던 요런 구간들, 자, 요런 구간들의 이제 지지 라인들과, 어, 사람들이 매수를 했던 그런 구간들이 눈에 보이잖아요. 자, 한, 한눈에 보시는 자리가 자, 십이만 오천 원이거든요. 자, 요 구간에서 지지를 한 이, 삼 개월 정도 받고 여기를 깨고 내려갔더니 주가를 흑 깨고 내려가서 다시 올라올 때 작년 십일월 달에 저항을 맞고 조정 주고 나서 이렇게 주가가 N자형으로 상승했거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주가가 내려올 때도 여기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바닥을, 어, 저점으로 올라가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어, 일봉 차트에서 보더라도, 어, 아모레퍼시픽의 이제 일 차 지지 라인으로 보여지는 자리는 십이만 오천 원이에요. 그리고, 어, 최근 삼월달, 저번, 저번 달에도 요 자리에서 저점을 찍고 나서 반등이 이렇게 나와서 지금 현재 흐름에서 아모레퍼시픽은, 어, 십이만 오천 원과, 어, 위에 보이는 이제 십사만 원 또는 여기 십오만 원짜리, 네, 여기 구간을 박스권 형태로, 어, 딱 잡아두고 나서 매수에 대한 관점을 가져봐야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조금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아모레퍼시픽을 매수를 하려면 일단 첫 번째로는 여기 십이만 오천 원짜리까지 기다렸다가 들어가는 것이 좀 어떨까라는, 어, 현실적인 생각을 좀 해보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주가가 한 번 더 밀어버린다 그러면 십일만 원 정도 자리까지, 어, 이 차 매수를 해서 여기 구간, 제가 색깔 칠해놨던 요 구간이, 어, 아모레퍼시픽에, 어, 내가 이제 신규로 진입한다라고 하면 본격적으로, 어, 매수가 가능한 종-, 자리이지 않을까. 그리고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하면 여기 십오만 원 자리가, 어, 현실적인 매도 구간이지 않을까, 뭐 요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일단 일봉 차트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차트에 대한 구분에서 매수 자리와 매도 자리가 보여져요. 자, 월봉 차트 볼까요? 월봉 차트를 보시면 뭐 워낙 주가가 상승을 많이 했고 과거에 이제 뭐 거의 한 사십오만 원까지 올라왔는데 이때 이제 실적을 보시면 이천십오 년, 십육 년이잖아요. 자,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자, 실적 보세요. 실적. 영업이익이 가장 최고점을 찍었던 그런 시기입니다. 영업이익이 칠천칠백억, 팔천사백억 찍으면서, 어, 굉장히 돈을 잘 벌던 그런 시기예요. 자, 가장 돈을 잘 벌던 시기에 주가도 가장 많이 상승을 했고요. 자, 실적을 보시면 돈을 가장 못 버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까지 지금 돈을, 어, 잘 못 벌잖아요. 지금 이천십육 년 대비해가지고 영업이익이, 어, 사분의 일 토막이 났어요. 그래서, 어, 주가의 위치도 결국에는 이제 고점에서부터, 어, 바닥 구간까지 많이 떨어진 부분이 확실히 눈에 보이는데, 어쨌든 뭐 회사가 존속하려면 영업이익과 매출액, 어, 당기순이익 이런 것들이 좀 꾸준히 상승을 해야 되는 부분은 확실히 있잖아요. 그래서 어, 지금 이 종목이 이제 코로나가 어느 정도 마무리 국면, 어, 소위 말하면 이제 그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뭐 코로나라고 하는 이런 팬데믹이 어느 정도, 그러니까 완전 없어지진 않겠지만 이제 같이 살아가는 거죠. 그냥 이제 예전처럼 그렇게 많은 위협과 어, 무서움을 갖고 있기보다는 그냥 이제 보통 감기 수준으로 인식이 되다 보면 아마도 이제 이런 화장품 관련 종목들도 조금 어, 주가가 상승하는 그런 기조를 충분히 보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올해 말 뭐 내년 초 정도까지만 보유를 하더라도 어느 정도 주가의 회복이 어, 눈에 띄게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월봉 차트로 봤을 때는 아모레퍼시픽이 이제 탄력적으로 주가가 움직인다라는 가정하에 어, 주가의 흐름을 본다면 적어도 이제 이십만 원짜리까지는 회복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자, 월봉상에서 보이는 차트의 흐름은 이제 고점이었던 사십오만 원짜리까지 기대를 해보는 것은 조금 현실적으로 봤을 때 조금 어렵고요. 자, 주가의 흐름 봤을 때는 여기 어, 주가 상승했던 여기 이십만 원 부근에 매물대들 보이죠? 주가 상승하면서 지지를 받았던 요 자리, 그리고 어, 주가가 하락을 했던 여기 하락하고 나서부터 저항을 맞는 요 자리들. 자, 여기 강력한 저항대들이 보이고요. 자, 이 이평선으로 보이는 여기 이제 어, 육십 주, 백이십 주 뭐 이렇게 이제 월봉상에서 보이는 이평선 저항들 보이잖아요. 그래서 요 구간들의 저항이 계속 있을 텐데 아마도 이제 연말까지 가지고 가면은 뭐 전체적인 시장이 어, 흐름이 악화되지 않고 유지가 된다는 조건 하에 어, 한 이십만 원짜리까지는 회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보여지긴 합니다. 뭐 물론 이제 장기 투자일 경우에 어, 그렇게 좀 해당을 해볼 수가 있는데, 현실적으로 내가 이제 이 종목을 매수를 해가지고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 이 십오만 원짜리에서 매도를 하는 것이 현실적인 매도 구간인 것은 분명합니다. 어, 요 구간을 뚫고 올라가 줘야만 어, 직전에 위에 언덕자리였던 이십만 원, 십구만 원짜리까지 터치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마 요 자리를 뚫지 못한다면 다시 한번 주가가 밑으로 이렇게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하지만 이제 요 구간에서 어, 많은 사람들의 매도 물량이 있을 것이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어요. 어, 모든 사람들이 다 이런 차트의 흐름을 볼 거고, 직전에, 어, 직전에 언덕자리를 받았던 요 구간에서 매물대들이 있기 때문에 뭐 아모레퍼시픽에서 중국 쪽의 수출 뭐 이런 뉴스가 나지 않은 이상 어, 강한 움직임을 보이는 것은 약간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수적으로 접근을 한다라고 가정을 해보면은 일단은 십오만 원짜리에서 매도 자리를 갖는 것이 현실적인 어, 매도 구간이고요. 자, 매수 자리가 가장 중요한데 제가 일봉상에서 보여드렸던 여기 십이만 오천 원에서 십일만 원 구간을 어, 분할 매수 구간으로 잡아가지고 평단가를 대략 한 십일만 팔천 원, 십일만 칠천 원 정도 잡는다라고 하면 어, 어느 정도 어, 저점에서 매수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손절은 여기 십일만 원짜리 이탈하면 일단 손절해야 돼요. 여기 십일만 원 이탈한다라고 하면 손절하고 다시 팔만 원짜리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우리는 일단 여기 주가가 상승했던 요 구간 보이죠? 이렇게 한번 올라갔다가 지지받고 올라갔던 요 구간, 자, 요 구간을 손절 라인으로 생각을 해서 어, 아모레 퍼시픽을 들어가 봐도 좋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십삼만 사천삼백 원 지금 현재 자리에서 매수하지 마시고 어, 주가의 흐름 좀 지켜보시면서 어, 조정 주고 떨어지는 어, 여기 이제 십이만 오천 원 미만으로 내려오는 구간에 어, 매수의 관점으로 생각을 해보시고, 자, 십일만 원짜리를 이탈하면 손절, 주가 반등 나와서 여기 십오만 원짜리까지 터치하면 요 구간에서 매도, 이렇게 접근해 보신다면 뭐 아모레퍼시픽의 기대 수익률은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기대 수익률을 노려볼 수가 있겠네요. 자, 아모레퍼시픽 국내를 대표하고 있는 화장품 어, 관련 종목으로서 코스피에 상장이 되어 있는 대형주입니다. 우량주고요. 어, 위로 이제 지주회사는 아모레 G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아모레 G보다는 저는 아모레 퍼시픽을 매수하는 것이 조금 현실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어, 회사에 대한 매수에 대한 종목을 고르실 때 어, 지주회사보다는 오히려 사업회사를 매수하시는 것이 조금 더 좋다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자, 일단 뭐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주가가 어, 나락으로 떨어졌어요. 뭐 요 종목뿐만 아니라 화장품 관련 종목들이 다 나락으로 떨어졌고요. 어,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많은 어, 기업들이 힘든 것이 사실인데, 그 중에서도 이제 화장품, 뭐 여행주, 뭐 호텔, 면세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려운 어, 보릿고개를 어, 겪었고요. 근데 이제 전체적인 전체 세계 시장 또 국내 시장 쪽에서도 코로나라고 하는 부분에서 일단 나부터도 코로나 이슈가 겁이 나지 않잖아요. 이제 어, 뭐 마트를 가던 뭐 지금 최근엔 대중교통까지 다 어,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아도 되는 어, 자율제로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 뭐 병원 이쪽만 제외하고 나서는 다 마스크 안 쓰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뭔가 마스크를 안 쓰고 다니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뭐 사-, 착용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일단 분위기 자체가 이제 이렇게 흘러가면 이제 아모레 퍼시픽은 뭐 화장품 쪽 판매량 그리고 이제 신제품 이런 것들을 통해서 주가를 띄우려고 하는 그런 모습도 나, 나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중국 쪽 최근에 이제 게임 쪽에서 어, 중국 쪽에서 러브콜을 보내고 있잖아요. 어, 아마도 이제 화장품 관련주들도 어, 중국 이슈가 뭐 부각이 된다면 주가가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가능성도 있으니까 어, 저점에서 현재 이제 아모레퍼시픽이 갖고 있는 재무 상태나 매출액, 사내 유보율, 어, 기업의 펀더멘탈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기업의 가치를 떠나서 봤을 때 현재 주가의 위치가 어, 저점 대비, 그러니까 고점 대비해서 많이 떨어졌잖아요. 지금 보시면 아모레퍼시픽 자체를 봤을 때도 어, 지금 이제 현재 주가의 위치가 그렇게 이제 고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워요. 어, 그동안 주가가 많이 또 떨어졌고, 또 연기금하고 뭐 아모레퍼시픽 자체 내에서도 가지고 있는 종, 그 보유 물량들도 많기 때문에 실적이 악화함에 따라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부분들도 충분히 있어서, 자, 시가총액과 매출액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뭐 그렇게 완전히 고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보기에는 어, 현실적으로 좀 어렵지 않나. 그리고 많이 바닥 구간까지 떨어졌고, 그리고 이후에 바닥에서 저점을 높여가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바닥 구간으로 보여지는 이 십이만 오천 원과 십일만 원 사이에서는 충분히 한번 매수에 대한 투자 관념으로 접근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어, 일단 탄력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 이제 십일만 원짜리를 이탈하지 말아야 되고요. 여기 십일만 원짜리를 혹시라도 주가가 강하게 떨어지면서 이탈을 뚝 해버리면 직전 저점 자리였던 요 팔만 육천 원까지 갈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십일만 원짜리 요 자리에서 팔만 육천 원짜리까지의 손실폭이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 손실이 나오니까 일단 여기 자리를 이탈하면 어, 손절로 한번 대응하시고선 다시 한번 관망하시길 바라고요. 지금 자리에서 막바로 어, 시장가를 매수하지 마시고 조정 주는 자리, 자, 매수가 가능한 자리가 십이만 오천 원에서 십일만 원 사이에요. 자, 요 구간에 오시면, 어, 분할 매수해서 평단을 대략 한 십일만 팔천 원, 십일만 칠천 원, 뭐 십일만 육천 원 이렇게 맞춰 놓으면 주가 반등 나왔을 때 충분히 먹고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보여진다. 어, 다만 십일만 원짜리에 대한 손절은 꼭 기억하자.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마 저점에서 매수하시면 위로 올라갔을 때 최소한 십오만 원, 적어도 십사만 오천 원까지 반등 나오면 이십 퍼센트 정도의 기대 수익을 노리면서 접근할 수가 있으니까요. 어, 오늘부터 아모레퍼시픽 관심 종목에 두시고, 어, 주가의 흐름을 살펴보시면서, 어, 저점에 조정을 주면서 내가 매수를 해야 되는 관점에 오면 한번 매수의 관점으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모레 퍼시픽이라는 종목 한번 살펴봤습니다. 뭐 화장품 관련 종목들은 대, 대부분이 다 테마를 통해서 같이 주가가 올라가는 게 어, 기본적이거든요. 뭐 아모레퍼시픽 한 종목만 주가가 급등하는 것이 아니라 어, 화장품 관련주들, 특히 이제 뉴스가 나게 되면 화장품 테마를 이루면서 뭐 한국 화장품이라든지 코스맥스라든지 뭐, 어, 아모레 퍼시픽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이제 화장품 테마를 이루면서 같이 상승하는 경우가 굉장히 어, 많아요. 그래서 한국 콜마도 한번 같이 보시고, 이렇게 이제 관심 종목에 화장품 관련주들을 다 넣어 두신 다음에 어, 별도의 그룹으로 관리를 해보시면 조금 더 어, 주가의 흐름을 전반적으로 테마성으로 살펴볼 수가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서 어, 학습 차원에서 한번 어, 정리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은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